우리 다 케이크인데 킬러 혼자 푸딩이야? 아, 근데 생각해봐. 지금 medikit 삼 medikit에 킬러가 봤을 때도 느껴졌을지도 몰라. 이, 이 스멜. 유사 다인큐의 스멜이 느껴졌을 수도 있어. 뭔 말인지 알아요? 뭔 말인지 아냐고. 알아? 뭘 알아? 알기는 개뿔. 개입 있어요, 개입. 여기 네 명 다 있어. 저 사람 뭐 잡았다. 토템 잡았다. 불토인가? 불토다. 불토 컷. 제가 그랬어요! 저 기집애 가요. <laughs> 저 기집애가 부시는 거 제가 봤어요, 선생님. 어, 쟤 걸렸다. 커버 해줘야 되는 각인가? 금방 다칠 것 같은데? 외곽이라? 와, 무빙 봐. 미쳤다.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. 지훈이 거 칼 다 쓰겠다. 평타 치겠다. 지훈이 전판이랑 많이 달라 보이는데, 전판에 비해. 아, 언제 다쳐? 미안한데 한 대만 다치면 안 돼? 다쳤다. 히히히히. 패기 쌓았다. <laughs> 전판분 진짜 잘하더라, 근데 지훈이. 나 깜짝 놀랐어. 저기가 폐기 맛집인데 저 기억니은 어디가 어디가 저기 저기 기억니은 그래 그래 거기 거기 직진. 그래 그래 거기 직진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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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여기가 폐기 맛집이요. 어! 이거 안 쌓이네? 왜? 너무해. 칼로 맞은 거 왜 안 쌓여요?
지훈이 칼에 보호공격 왜 안 떠? 에바네? 와. 리얼 개멋있게 내가 맞아줄게. 막 그 뭐야 스프라이트 샤워 맞듯이 겁나 칼 우수수수 맞았는데 왜? <laughs> 왜 안 뜨는 거야 이거 개 같은 거. 알 수 없는 사픽의 어그로. 왜 우리 팀 발전기를 안 돌리지? <laughs> 왜 그러지? 이상하다. 어그로 많이 했는데? <laughs> 지금쯤 한 세 개 돌아가야 되는데? <laughs> 그 이유가 있는 그겁니다. 여기 저 빼고 다 폐기인 것 같은 <laughs> 느낌입니다. 아니에요. 에이, 무슨, 무슨 말씀 하시는 거야. 에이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와, 이거 쫓아갔네? 아, 저기 있네. 아싸! 두 개! <laughs> 야, 근데 웃기긴 웃기다. 너네 되게 진짜 우리 다 세 명 팩인가? 한 명까지는 확인을 했는데 한 명은 모르겠네. 들었을 때 맞아. 들었을 때. 들었을 때 맞으면 되잖아. 지금 맞지 말고. 지금 너무 발전기가 안 돌아가기는 해가지고.
왜 나한테 그러냐? <laughs> 백민이 시점. 내가 대체 뭘 잘못했냐? 팽민이 막타야. 팽민이 항출했대. 이쪽으로 이제 가버리면 팽민이가 여기로 간 줄 알고, 아, 팽민이 여기 커버해줘야 되는데! 여기 여기! 아, 안 속네요. 아, 깨비. 팽민이 쫓아갔나 이거? 어, 모른다. 이거 팽민이 잘 빠지면 모른다. 캐비넷은 이렇게 한 번만 내야 힐 틀린 줄 알고 막 오거든요? 두 번 내면 안 되고 소리 낼 때는 항상 한 번만 내는 버릇을 익히시면 좋습니다. 뭐 여기서 칼을 드시는 겁니까? 약간 지훈이 멘탈 나갔나 본데 어떡하지? 지훈이 살짝 멘탈 나갔는데 지금? 어떡하지? <laughs> 살짝, 살짝 멘탈 나갔는데 일걸밖에 안 했는데 지금? 지훈이 살짝 지금 흔들리는데 어떡하지? 우와, 이거 어떻게 찾았노? <laughs> 아, 근데 너무 재밌어! 이것이 바로 유사 엔큐!
역캐 소리가 하나 더 나가지고 다행이다. 발전기 아무도 안 돌려. <laughs> 이게 뭐야? 님들 맨날 이런 게임 하는 거예요? 뭐야 대체? 좋겠다. 나도 다인큐 할래. <laughs>
끄끄까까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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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, 개빡치네.
개새끼야! 야!
아!
나 발전기 돌리고 있어.
장난 똥 때리나 진짜.
내가 발전기 세 개째야, 나. 나 발전기 열심히 돌린단 말이야. 이, 이 방에서 나 정도면 지금 발전기 신이야, 지금. 발신. <laughs> 발신 뭐야. 욕 같잖아요. 빌신 같잖아. 빌신에는 두 가지 빌신이 있는데 <laughs> 빌신에는 두 가지 빌신이 있어요. 처음 발전기를 잡아보는 팽민이입니다. 자, 이게 발전기라는 것이야. 그래, 그래. 발전기는 처음이지? <laughs> 미친. 정말 힘들게 생존하였구나. 게임 끝나겠는데. 자, 이제 팽민이 혼자 돌리렴. 엉아는 바쁜 일이 있어서 잠시 갔다 올게. 거기, 거기 안 돼. 거기 발전기 돌리는 데야, 거기. 팽민이 걸렸잖아. 아, 이거 힐 다치면 안 됐는데. 힐 한 번밖에 못해서. 어, 음, 어, 음, 음, 어, 음, 음. 나 좀만 힐해주면 안 돼요? 나, 나. 나 좀, 나 좀만 힐, 나 좀만 힐해줘. 나 좀만.
끄끄까까.
저는 두 명 죽고 혼자서 네 발전기 돌리고 탈출한 적 있어서 남일 같지 않네요.
팽민이 미친.
키키키키으.
<laughs> 아, 나 이번에 다치면 안 되는데. 아, 팩이 안 쌓였다. 힝. 아, 근데 요 정도 안 돌리면 킬러 입장에서 좀 빡쳐서 빨리 돌려줘야 되는데. 발전기 너무 안 돌려서. 아, 이게 꺾어 꺾어 꺾어. 아니, 그대로 가면 못 막아주잖아. 데드하드 있나? 짝집 판자 없는데. 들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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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다. 팩이 꽉 찼다. 킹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 한 개밖에 못 봤네. 이번 판 중간에 잘라야겠어. <laughs> 지훈이 데바데 접을지도 몰라. <laughs> 이거 포인트로 쓸 수 있냐? 칼찌 끝나겠다.
데드하드 우리 못 믿은 거야? 아, 아, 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 미안해. 좀 역겹지? 어때? 정신이 좀 들어. 미안해. <laughs> 판자, 판잣집에서 출입구까지 오는. 미안해. 정신이 좀 들어. <laughs> 그래서 빨랭인데 만약에 전판 지훈이었으면 개 털렸을 것 같은데 너무 역겹다. 근데 님들 키킹. 이것이 유사 다인큐인가? 예전에 예전에 막 다인큐 막 그거 하면 저거 뭐냐? 저거 뭐냐? <laughs> 저거 저거 뭐냐? 브랜뉴 팟 들고 막 그랬던 거 생각나네. 역겨워서 이건 유튜브로 못 가겠다. 미안해. 내가 봐도 좀 역겨웠어.
뚜뚜 까까.
학지훈, 니들이 그러고도 사람들이냐 야발.
그니까 삼페이기 삼약 사약통 좀 어질어질하네. 아니 그거 할 거야. 아니 그거 할 거야. 아니 그거 할 거야. 아니 아무튼 다 줘. 아니 그거 할 거야. 아니 그거 할 거야. 아니 그거 할 거야.